비트코인은 여러분 제가 텔레그램 올려드렸어요. 텔레그램에 어떻게 올려드렸냐면 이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7월 24일 날 올려드렸습니다. 비트는 1시간 봉으로 추적하세요. 그러니까 타임 프레임 알려드렸죠. 비트는 7월 19일에 잡아드린 11만 6,600불 근처에서 지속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다. 요 자리. 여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가격권이라는 뜻이 아까 여기가 깨지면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구나. 이렇게 나갔는데 그 자리가 어디냐면은 지금 여러분 이 자리예요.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야. 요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이 자리는 우리가 날봉, 봉 마감, 종가로 여기가 유지가 되면 좋아요. 유지가 돼야 돼. 안 되면 안 돼. 유지가 돼야 되는 곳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 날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여기가 유지가 돼야 된다는 거야. 종가로. 종가, 이 캔들의 마감. 이 캔들 끝나려면 내일까지 기다려야 돼. 아침까지 기다려야 돼. 아직 시간이 12시간 남았다고요. 지금 9시니까. 이게 내일 12시까지 내려가서 마감 치냐, 여기서 말아 올려서 마감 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이게 중요한데, 자, 이거 좀 볼게요. 이게 조금 더 멤버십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갔어요. 이게 언제 나갔냐면은 오늘 7월 25일 날 아침 9시 48분에 비트가 이런 식으로 11만 7,050.2불을 이탈하다면 좋지 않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가요. 요 자리 보여요, 여러분? 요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 자리. 요 자리가 깨지면 좋지 않아요. 왜? 쭉쭉 빠질 수 있으니까 요 관점이 나가요. 멤버십 나갔는데 멤버십은 조금 다르게 운영을 해야 돼서 디테일한 관점이 많이 나갑니다. 멤버십에는. 보시면은 여기가 깨지자마자 하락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봐야 되는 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뭐냐면 어쨌든 반등은 나온다야. 프레임은 1시간으로 보라는 거야. 1시간. 1시간 봉이고 현재 관점을 좀 말해주자면은 잘 들으세요. 이 11만 7천 불이 할게요. 그냥 대략적으로 11만 7천 불이 깨졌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게 맞아. 이 중요 가격이 맞았어. 나왔는데 지금 요 자리 있죠. 이 자리가 대략 한 11만 5천 불 조금 아래잖아. 요저 여기가 1시간 봉으로 요 M파동이 끝난 데가 맞아요. M파동이 끝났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이 반등이 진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1시간 봉으로. 그럴 경우에 어떻게 움직임이 예상이 되냐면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런 구간은 우리가 롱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야. 저런 구간은. 이 구간 자체가. 요 그림이 나온다면은 한번 노려봄직하다라는 거예요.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라는 거야, 여기는. 그리고 두 번째로 거래량이 뭔가 좀 아쉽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한 번 더 빠지는 시나리오가 있어요. 한 번 더 빠졌을 경우에는 대략 한 11만 2천 불 그 위에 정도, 요 정도에서 divergence라는 게 무조건 떠줘야 돼요. 이 11만 2천 불에서 divergence가 떠졌을 경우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1시간 봉이기 때문에 여러분 짧은 프레임이야. 우리가 뭐 포지션을 갖고 있어봤자 뭐 하루나 이틀 정도 갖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단기적인 관점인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뭐 장기적인 그런 게 아니야. 반등이 나와서 막 가구 막 이러는 게 아니에요. 한 시간 봉으로 한 이틀 정도 갖고 있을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요 구간과 요 구간, 그러니까 지금 11만 5천 불 이 반등이 진반등이라면은 이런 느낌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상승이 나올 경우에 어떻게 되겠어? 아침에는 여기가 말아 올려지니까 날봉으로 봤을 때는 제가 처음에 말했죠. 여기가 꼬리로 마감해야 된다 했잖아요. 여기가 꼬리 마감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럼 여기는 수요가 들어왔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지금 계속 찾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오늘 뭐 내일까지는 자리를 계속 보는 노력이 필요해요, 여러분. 왜냐하면 잘만 잡으면은 괜찮은 자리거든, 여기가. 그리고 만약에 저점을 이탈 내려왔을 경우에는 divergence를 확인한 이후에 역추세 매매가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해요. 자, 그러면 두 번 정도 매매할 수 있을 거야. 언제 매매해요, 여러분? 내려와서 저점 높일 때 한번 우리가 매수 걸어볼 수 있지. 손절하면 손절 쳐야 돼. 이거 뭐 내려갔는데 여기서 물 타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손절 쳐고 내려와서 divergence가 떴다면 여기서 포지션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손절하지? 그러면은 두 번 다 그냥 끝내는 거야. 전략이 그렇게 돼요. 두 가지 이렇게 전략이 있는데 만약에 보세요. 여기서 바닥이 쌍바닥이 나왔을 경우에는 날봉 봤을 때 아래꼬리 마감이기 때문에 괜찮아. 근데 이게 있어. 이렇게 빠져서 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좀 얘기가 틀려. 왜냐면 그렇게 되면 봉마감이 이렇게 빠지고 양봉이 뜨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이 자리는 뭐야? 아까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렸던 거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요 자리에 드렸던 거 있죠. 7월 19일에 잡아드린 11만 6,600불 근처에서 지속적인 반등 나오고 있다. 11만 6,600불. 여기가 저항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 11만 6,600불은 여러분 7월 19일 날 잡아드렸어요. 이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잡아드렸던 곳이야. 그 보면은 11만 6,600불을 보시면 반등이 몇 번 나왔어요. 전날 이후로. 보세요. 여기는 여러분들 박스권 맞춰도 되는 거야. 7월 19일 날 요때잖아. 7월 19일이 여러분 이때예요. 한 번, 두 번 나온 거야. 여기서. 박스권 매매로 했어도 여기가 바닥 천장이기 때문에 매수 매도가 좀 나갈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던 거야. 이 구간이. 이거를 이렇게 봐야 돼요. 지금. 여기서 결국에는 저점 높이냐 아니면 내려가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관점 달라져. 근데 요건 있어. 좀 한 발자국 더 나가서 봤을 때 만약에 오늘 저점 있다 해서 빠진다. 상승 나왔다? 이 자리는 뭐야? 개미들이 매매한 곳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섬꼴이 돼. 그러면은 저항이 강해요. 여기는. 그럼 날봉으로 봤을 때는 어떤 식이 되냐면은 이거 저항이야. 이게 저항이거든요. 이게 저항이에요. 이게 저항이라고요. 이런 것들. 무겁다고. 이렇게 무거워지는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무거워지는 거예요. 여기가. 매물 때문에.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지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테더 dominance를 봐야 된다. 지금 테더 dominance가 4.4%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4.4% 이탈한 이후에 4.4% 저항이에요.
이것도 봐야겠지? 비트가 만약에 저점을 높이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식이라면은 얘는 4.4% 저항받고 떨어지는 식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같이 봐야 돼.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나가자고. 더 나갔을 때, 자, 비트코인이 1시간 봉으로 여기서 저점을 높이거나 이런 관점들을 봤을 때 알트코인들을 보는 거야. 알트코인들을 우리가 업비트로 볼게요. 그냥 좀 아니지. 우리가 업비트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날봉이랑 주봉으로 알트코인을 봐야 돼. 여러분들이. 이거 막 15분 뭐 1시간 뭐 이렇게 보면 안 되고 날봉과 주봉으로 보면서 현재 위치를 체크를 하는 거야. 현재 위치를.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고개를 들고 있는 것보다는 좀 눌림이 나와주는 게 좀 더 안전하겠죠. 매매하실 때, 그죠? 그런 식으로 찾아봐야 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 폴카닷인데 여러분 이거 한 3일 내려가고 하락이라 보면 안 되지. 상승 이만큼 했는데 상승 부분보다 하락 부분이 적기 때문에 이건 눌림목이죠, 지금까지는. 그래서 어디까지 눌릴지를 체크를 해서 분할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만약에 내가 정해놓은 기준 깨지면 손절 쳐야 되는 거야. 손절을 무조건 들어가야 돼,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해가 가시면 1번 눌러요. 비트시황 여기까지입니다.